오늘은 여러분들과 목단 그림을 그리기 위한 기초 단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편아트 이원장쌤입니다. 제가 지금 목단꽃을 그리고 있는데요. 꽃 중에 여왕이라고 얘기하는 목단꽃이에요. 목단꽃을 그리는 방법에는 스트로크와 쉐딩 기법이 들어가는데요. 스트로크 기법은 여러분들이 그동안 해와셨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목단꽃을 그리기 위한 기초 단계부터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도화지에 먼저 꽃잎을 그려놓으시고 스트로크 기법을 바탕으로 한 긁기 기법을 연습을 해볼게요. 한 꽃잎 안에는 세 가지 색깔 이상이 들어가거든요. 먼저 세 가지 색깔을 가지고 해볼게요. 컬러에는 trans magenta 색깔과 그 다음에 brilliant magenta, 그 다음 화이트, 이렇게 세 가지를 섞어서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세 가지를 섞는다기보다는 한 줄 한 줄 세 가지 컬러가 믹싱이 되게끔 칠한다고 보시는 게 맞거든요. 이제 물감이 준비가 되었으면 색칠을 해보도록 해야죠. 이제 색칠을 해볼 건데요. 붓은 화홍 둥근 붓을 준비를 해주시면 되는데 스케치북에다 그릴 때는 사이즈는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사이즈별로 0호나 1호나 3호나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 색칠을 할 때는 꽃잎을 3등분을 하셔서 중간 색깔 brilliant magenta 색깔을 중간에다 이렇게 넓게 칠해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흰색을 믹싱을 해주세요. 흰색을 믹싱을 해서 핑크빛, 연한 핑크빛이 나오게끔 해서 위에 꽃잎을, 하이라이트 부분이죠. 그쪽 부분이 하얗게 긁어내려주듯이, 이게 이제 긁기 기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중간에 색깔은 brilliant magenta하고 흰색을 섞은 연한 핑크빛보다 그 다음에 마젠타, brilliant magenta를 같이 더 섞어서 중간 색깔을 만들어서 경계 부분이 없어지게끔 표현을 해주시고요. 하이라이트 부분이 연할 때는 흰색을 더 믹싱을 해서 위에서 아래로 긁어주듯이 내려주시면서, 이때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렇게 믹싱을 해서 긁어내릴 때 포인트는 붓을 살짝 들어서 붓 끝만 정말 그 닭털 같은 느낌, 깃털처럼 살짝살짝 발라주는 그런 느낌으로 터치를 해주셔야 경계 부분이 깨끗하게 사라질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터치가 되면 색깔이 어때요? 자연스럽게 진한 색부터 연한 색까지 표현이 됐죠. 그리고 나서 뒤집어서 꽃잎 안쪽부터 트랜스 마젠타 색깔을 긁어서 위로 믹싱을 해주는 거예요. 진한 색깔이 위쪽으로 올라올 수 있게끔 자연스럽게. 이때도 마찬가지 색깔이 겹치는 부분에서는 붓끝을 살짝 들어줘서 깃털처럼 터치를 해주는 거죠. 가볍게 터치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깨끗하게 경계 부분이 사라지거든요. 자, 꽃잎을 다시 뒤집어서 위에 하이라이트 부분이 올 수 있게끔 해서 흰색을 좀 더 섞어서 위에서 아래로 긁어주듯이 붓끝을 살짝 들어서 깃털처럼 가볍게 쓸어주듯이 긁어내려 주시는 거예요. 스트로크 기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붓끝만 살짝 들어주면 라인처럼 그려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라인처럼 그려지는 걸 위에서 이렇게 터치를 해주시면 이게 긁기 기법이라고 얘기를 해요. 마치 과일을 긁어주는 그 숟가락으로 긁어주듯이 또는 붓 가지고 위에서 아래로 먼지를 털듯이 이렇게 긁어주는 느낌으로 터치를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위에서부터 아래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되는 느낌을 해주셔야 되는데 윗 색깔과 중간 색깔에 만나는 그 경계 지점에서는 더 붓끝을 더 들어주셔야 돼요. 정말 스치듯이 살짝 닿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해놓고 나면 굉장히 자연스러운 꽃잎을 표현할 수가 있거든요. 그라데이션을 한 번에 표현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여러 번의 붓칠을 통해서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을 표현해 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꽃잎 한 잎을 완성을 했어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그려볼게요. 중간 brilliant magenta 색깔을 전체적으로 중간 부분에 넓게 표현을 해주세요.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자, 흰색을 조금 더 섞어서 핑크빛이 좀 더 연하게 나오게끔 해서 위에서 꽃잎 위 끝부분에서 아래로 경계 부분을 없애가면서 위에서 아래로 긁어내려 주시고요. 마찬가지 붓끝을 최대한 가볍게 들어주면서 깃털처럼 가볍게 쓸어주시면 돼요. 더 연하게 표현하실 때는 흰색을 좀 더 섞어서 다시 위에서 아래로, 그러면 벌써 색깔이 세 가지 정도의 색깔이 나타나겠죠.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표현해 주시고, Brilliant Magenta 색깔이 좀 부족하면 색깔을 좀 더 섞어서 위에 화이트가 너무 강할 경우에 Brilliant Magenta를 좀 섞어서 다시 한번 쓸어주면서 경계를 최대한 최소화시키는 거죠. 다시 그림을 뒤집어서 Trance Magenta 색깔, 꽃잎 안쪽에서 꽃잎 바깥쪽으로 진한 색깔이 올라올 수 있게끔 위로 긁어주듯이 색깔이 컬러가 만나는 지점에서는 붓끝을 최대한 들어주셔야 돼요. 색깔이 없는 부분에서는 전체적으로 진하게 칠해도 되는데 이 믹싱하는 부분은 붓끝을 최대한 들어서 깃털처럼 가볍게 쓸어주는 느낌으로 터치 터치 해주시면 됩니다. 하이라이트 색깔은 흰색을 좀 더 섞어서 위에서 아래로 긁어주시는데 요땐 더 심하게 붓을 너무 눌러서 하시면 안 되고 붓끝만 정말 세필 붓을 이용하는 느낌으로 위에서 아래로 살살살살살 이렇게 긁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나중에 그림 그릴 때 이제 또 알려드리겠지만 이게 일단 기초적인 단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제 화홍 0호 붓을 이용해서 위에 하이라이트를 선명하게 선을 표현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붓끝을 이용해서 안쪽에서 눌러주시고 한번 누르고 치맛단을 만드는 거예요. 안쪽으로 꽃잎이 이렇게 감긴 느낌을 주는 그런 표현이거든요. 다시 또 감아주고 눌러주는 거죠. 붓을 사용할 때 중요한 포인트 꼭 기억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라인붓에 흰색 전체를 칠한 게 아니라 아까 보시면 Brilliant Magenta 색깔을 먼저 중간에 붓칠을 붓에다 묻혔어요. 묻히고 나서 하이라이트 화이트를 갖다가 한쪽 부분, 붓의 한쪽 부분에 살짝 긁어서 두 가지 색깔이 같이 나올 수 있게끔 그렇게 한 후에 하이라이트 흰색 부분이 감겨서 나와야 되는 부분에서 안쪽에 그 흰색 부분이 닿게끔 붓을 눌러주고 들어주는 그런 방법을 사용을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위에 흰색과 Brilliant Magenta를 섞어서 양쪽 붓 끝에 닿게끔 해서 꽃잎 안쪽 하이라이트, 꽃이 접혀진 듯한 그런 볼륨감을 주는 거죠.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꽃이 살아나는 거예요. 표정이 붓칠 하나에 따라서 눈썹 모양이 달라지고 섀도우 색깔이 달라지는 것처럼 꽃도 마찬가지, 그림도 마찬가지거든요. 이렇게 정성스럽게 한 잎 한 잎 그려나가시면 예쁜 목단꽃을 완성할 수가 있어요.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브릴런트 마젠타 색깔이 묻어있는 붓에다가 흰색을 붓끝 3분의 1 또는 2분의 1 정도 묻히시고, 그리고 나서 꽃잎 끝쪽에다가 눌러주시는 거죠. 붓을 들었다 눌렀다 들었다 눌렀다 반복적으로 눌러서 표현해 주시고, 끌어주듯이 다시 한번 또 눌러서 꽃잎이 감긴 듯한 그런 표현을 해주시는 거죠. 이러한 붓칠을 하기 위해서 미리 연습을 할 때는 붓을 먼저 이렇게 일자로 하이라이트 흰색이 표현이 되는지 일자로 한번 묻혀서 쭉 선을 쭉 그려보시고, 그 다음엔 눌렀다 폈다 힘을 손목에 이 붓에 힘을 주는 힘 차이를 갖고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눌렀다가 들어줬다 눌렀다가 들어줬다 이런 반복적으로 해서 연습을 해보시고 하시면 훨씬 잘하실 수 있어요. 꽃을 그리실 때 꽃 수술이 들어갈 부분을 이렇게 해 놓으시고 정하고 나서 꽃잎을 그리셔야 꽃잎이 서로 뭉쳐져 가지고 표현이 되면 안 되니까 이렇게 그려주시고, 그 안에 꽃 수술은 스트로크로 이렇게 찍듯이 표현해 주실 거거든요. 이렇게 모여서 스트로크 하나씩, 스트로크 한 개, 한 개, 한 개 이런 식으로 씨앗 표현을 하시면 돼요. 일자 스트로크가 짧게 짧게 모여서 씨앗들이 표현이 되는 거거든요. 쇼트 하더라도 이렇게 모양 형태가 나타날 수 있게끔 눌러서 길게도 뽑아주시고, 이 스트로크를 여러분들이 연습을 많이 하시면 다양한 방법들의 꽃들을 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스트로크 연습을 해주시고요. 위에 끝을 붓을 모으면 뾰족한 꽃잎이 될 수도 있고, 눌러서 표현하면 둥근 꽃잎이 표현할 수도 있고, 이 꽃잎들이 모여서 저번처럼 코스모스가 되기도 하고요. 이 스트로크 기법으로 이런 식으로 긁기 기법까지 연결해서 하시면 되는데, 긁기 기법을 할 때는 붓끝이 최대한 가늘게 가늘게 해서 긁어주듯이 채칼로 이렇게 긁어주는 그런 느낌으로 붓끝을 최대한 들어서 긁어주시고, 밑에서 위로, 위에서 아래로, 그러면서 중간이 자연스럽게 믹싱이 될 수 있게끔 표현해 주시면 긁기 기법은 여러분들이 잘 배우셨다고 볼 수가 있어요. 색깔 표현은 마찬가지 하이라이트와 쉐딩 방법, 하이라이트에서는 흰색을 섞어서 믹싱을 해서 좀 가볍게 표현을 해주시고, 밑에 쉐딩 어두운 부분은 또 진한 색깔을 이용해서 위로 아래로 이렇게 방법적으로 하시면서 그라데이션을 만들어 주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긁기 기법이에요. 여러분들이 이 목단 그림을 그릴 때는 이 긁기 기법이 꼭 들어가 준다고 보시면 돼요. 다른 꽃들도 이런 방법으로 그릴 수가 있겠죠. 장미든 뭐든 다 그릴 수 있어요. 이 목단은 이 방법으로 그렸을 때 가장 예뻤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긁기 기법을 꼭 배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긁기 기법을 가지고 목단꽃을 직접 완성을 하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또 구독 눌러주시고요. 궁금하신 게 있으면 항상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